2021년 1월 6일 의사당 폭동과 관련하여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2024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며 콜로라도 주에서는 6명의 공화당 소속의 유권자들과 1명의 또 다른 유권자 1명은 트럼프에 대한 2024년 대통령 투표가 콜로라도주에서 배제돼야 한다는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콜로라도 주에서 제기된 이러한 소송에 대해 미국 대법원장인 존 로버츠는 만약 트럼프가 콜로라도의 대선 투표에서 제외된다면 다른 주들 역시 마음대로 다른 후보들을 투표에서 배제시키려 할 것이라며 이는 수정헌법 제14조의 목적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콜로라도 주에서 트럼프의 대선 투표가 배제될 경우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소수의 주에서만 치루어지는 재앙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진보 성향의 엘레나 케이건 대법원 판사 역시 하나의 주에서 미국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는 후보자의 투표 유무를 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현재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제기된 이슈 중 하나는 특정 공무원이 반란에 가담하거나 동조했을 경우 다시 정부 요직에 복무하는 것이 금지된다는 수정헌법 14조의 한 조항 때문입니다. 수정헌법 14조의 핵심 조항인 섹션 3에는 이전에 미국 헌법을 지지하겠다고 선서를 하고 반란이나 국가 전복 세력에 가담하거나 적들에게 도움 또는 위로를 제공한 그 어느 누구도 미국에서 공직을 맡을 수 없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브렛 캐버너 대법원 판사는 반란 금지에 대해 우선적으로 조치를 취해야 하는 주체는 주가 아니라 의회라고 판결된 19세기 하급 법원의 결정을 반복적으로 강조했습니다. 닐 고서치 대법원 판사는 반란 금지는 공직에 복무하고 있는 현역의 경우에만 적용되며 공직에 출마하려는 후보자들에게 반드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 대법원이 콜로라도주에서 제기된 트럼프의 2024년 대선 투표를 배제하는 소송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미국의 그날그날의 뉴스와 새로운 소식을 계속 접하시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